당신의 밤에 쉼표가 되는 시간. 저는 남자 사람입니다. 안녕하세요. 어, 여러분들한테 어, 평생의 숙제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어, 제일 많이 꼽을 수 있는 게 다이어트인 것 같아요. 어, 이 방송을 듣고 있는 청취자분들 중에서도 분명히 이제 다이어트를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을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이 다이어트를 하시나요? 음, 예, 갑자기 왜 이 다이어트 이야기를 하게 됐냐면, 제가 오늘 이제 집 청소를 하는데 집에 이제 굴러다니던 그런 체중계가 보여서 한번 몸무게를 오랜만에 재봤습니다. 근데 어, 생각했던 것보다 많이 나오더라고요. 어쩐지 어, 평소에 이제 코로나 때문에도 사실 핑계기는 한데 <laughs> 운동도 못하고 해서 이제 배가 좀 나와서 걱정을 했는데 어, 이제 혹시나 했던 게 역시나가 된 거죠. 뭐 그동안은 이제 뱃살은 인덕이다 이렇게 옛말에 있듯이 그렇게 생각하면서 무시를 했었는데, 이제 더 이상 무시를 하면 안 될 것 같아서 음, 다이어트를 한번 시작해 보려고 이렇게 말을 한번 꺼내봤습니다. 어, 과연 저는 며칠간 이 다이어트를 할 수 있을까요? 이게 보통 한 작심 삼 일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예. 이 다이어트라는 게 사실 단기간에 살을 빼면은 어, 분명히 이제 요요가 올 확률이 높아지죠. 예, 꾸준히 예, 천천히 빼가야지만 이게 뭔가 유지가 되고 건강한 몸을 얻을 수 있는데, 어, 정말 이게 그래서 평생의 숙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뭔가 끝이 없으니까 더욱더 빨리 포기하게 되는 그런 느낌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근데 뭐 어쩌겠습니까? 음, 다르게 생각하면은 이제 평생 해야 하니까 시간도 많고 뭐 시간이 많으니까 자주 작심삼일하면 언젠간 빠지지 않을까요? 어, 저는 이번에 또 다이어트를 이렇게 결심하면서 또 실패할 것을 예상하며 한번 또다시 도전을 해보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한번 해봤습니다. 어, 혹시라도 이 다이어트에 관해서 박사님이 계신다면 댓글로 많은 좀 성공할 수 있는 팁 좀 알려주세요. 네. 어, 오늘도 이렇게 쓸데없는 얘기로 한번 오프닝을 열어봤는데, 어, 당신의 밤 쉼표하나, 이 뭔가 어쩐지 이 이미지가 평생 살이 찌지 않을 것 같은 셜록의 셜록홈즈 네 개의 서명, 오늘로써 이제 다섯 번째 시간인데요. 그럼 당신의 밤 쉼표 같은 시간이 되길 바라면서 오늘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들어주세요. 여섯 번째, 셜록홈즈의 사건 입증. 왓슨, 삼십 분 정도 여유가 생겼군. 난 사건을 대강 파악했어. 하지만 아직은 두고 봐야겠지. 단순해 보이지만 뭔가 숨겨져 있을지도 몰라. 홈즈가 말했다. 단순하다니. 내가 외쳤다. 아주 단순해. 하지만 자네 발자국이 단서를 없앨 수도 있으니 조심하게. 자, 그럼 시작하겠네. 첫째, 범인은 어떻게 들어왔다 나갔을까? 방문이 잠겨 있었다 하니 창문은? 홈즈가 창가로 다가가 램프 불을 비춰보며 말했다. 창문도 안에서 잠겨 있군. 창틀은 아주 단단해. 지붕은 꽤 멀리 있어. 그런데 누군가 이리로 들어왔어. 어젯밤에 비가 내렸지.
창틀에 진흙 발자국이 있어. 여기 바닥에도 또 테이블 옆에도. 홈즈가 말한 대로 이것저것에 둥근 모양의 진흙 자국이 선명히 보였다. 그런데 이게 발자국인가? 그보다 더 가치 있지. 이건 의족 자국이야. 창틀에는 구두 자국이 있어. 커다란 징을 박은 구두야. 그리고 그 옆에 있는 자국은 의족이라네. 의족이라. 그래. 그리고 한 사람이 더 있어. 꽤 영리한 자야. 나는 홈즈를 따라 창 아래를 내려다보았다. 높이가 십팔 미터 정도 돼 보이는데 외벽에는 발 디딜 틈이 하나도 없었다. 공범이 이 밧줄을 저쪽 벽에 있는 못에 묶어주면 의족을 한 남자라도 올라갈 수 있지. 내려갈 때도 마찬가지야. 그런 뒤 밧줄을 올려 정리해두고 창문을 닫은 채 자신이 들어왔던 곳으로 나간 거지. 그리고 또 홈즈가 밧줄을 짚으며 말했다. 의족을 한 사람은 뱃사람은 아니야. 밧줄을 확대경으로 살펴보니 핏자국이 보여. 이 사람은 밧줄을 다루는 데 서툴러서 손바닥을 다친 게 분명해. 음. 그런데 그 공범은 어떻게 방 안으로 들어온 거지? 그건 아주 흥미로워. 그 때문에 이 사건은 아주 특별해졌어. 물론 인도와 세네감비아에서도 비슷한 일이 있긴 했지만 말이야. 좋아, 홈즈. 그러니까 어떻게 들어왔다고? 굴뚝이라도 탄 건가? 이 벽난로는 너무 작아. 그럼? 내가 계속해서 물었다. 자넨 내 말을 다 잊었나 보군. 불가능한 걸 하나씩 지워가면 마지막에 하나 남는 게 있지. 그게 정답이야. 방문도 창문도 방 안에 숨어있던 것도 아니라면 어디겠나? 천장구멍? 내가 물었다. 맞아. 램프를 좀 들어주게. 올라가 봐야겠어. 홈즈는 사다리에 올라 두 손으로 천장을 잡고 체조 선수처럼 반동을 이용해 다락방으로 뛰어올랐다. 나도 램프를 홈즈에게 옮겨준 뒤 위로 올라갔다. 다락방은 가로 삼 미터, 세로 이 미터쯤 돼 보였다. 바닥은 아주 약해서 우리는 들보 사이를 오갈 수밖에 없었다. 먼지가 수북했고 가구는 하나도 없었다.
여기. 홈즈가 벽을 짚으며 말했다. 이 비스듬한 벽을 들어올리면 완만한 지붕이 나오지. 그는 여기로 들어왔을 거야. 단서를 찾아보세. 홈즈가 바닥을 비췄는데 램프불에 언뜻 비친 그의 얼굴에 당황한 기색이 보였다. 바닥에는 아이의 발자국이 듬성듬성 찍혀 있었다. 이럴 수가. 이건 어린아이의 발자국이야. 내가 말했다. 그렇군. 이제 됐으니 그만 내려가세. 홈즈가 말했다. 어떻게 된 걸까? 내가 사다리에서 내려오자마자 물었다. 왓슨, 한번 스스로 추리해보게. 내 추리에 대해서는 알고 있지 않나? 아무것도 떠오르지 않는군. 단서가 좀 더 남아있는지 모르겠군. 홈즈가 내 말을 무심히 넘기며 방안을 조사했다. 그는 확대경과 줄자를 들고 꼼꼼히 방안을 살폈다. 만약 그가 명석한 두뇌와 열정을 범죄에 썼다면 얼마나 놀라운 범죄자가 됐을까 하는 우스꽝스러운 생각이 스쳤다. 그는 계속 혼잣말로 방안을 서성이다 갑자기 탄성을 질렀다. 거의 해결된 것 같아. 우린 운이 참 좋지. 공범은 클레오소트를 밟았어. 이 액체에 발자국이 찍힌 게 보이지? 그는 이미 잡힌 거나 다름없어. 특수훈련견을 이용하면 이런 냄새는 단박에 잡아낼 수 있지. 그때 현관에서 소란한 소리가 들렸다. 왓슨, 기회가 가기 전에 시체를 좀 살펴보게. 아주 딱딱해. 나무 토막 같군. 바로 그거야. 평범한 사후경직과 다르게 근육이 수축되어 있어. 또 얼굴 표정을 보면 이건 옛날 작가들이 말한 히포크라테스의 미소나 발작적인 웃음 같은 미소야. 어떤가? 강력한 식물성 알칼로이드, 근육 경련을 유발시키는 스트리크닌 같은 약물이 쓰였어. 내가 말했다. 그렇다네. 자네는 아까 검은 가시를 빼냈지. 검은 그 가시를 통해 체내로 들어갔어. 의자에 앉아 있었다면 침은 천장 구멍으로 향하지. 침을 한번 보게.
나는 침을 램프 불에 비춰보았다. 침은 날카롭고 뾰족했다. 영국산일까? 홈즈가 물었다. 아니야. 그렇군. 단서가 충분하니 자네도 이제 추리를 할 수 있겠지. 이제 이 자리를 넘겨줄 시간이 왔군. 그때 회색 옷을 입은 남자가 방 안으로 들어왔다. 남자는 몸집이 비대했고 눈이 작았다. 뒤편에는 형사복 차림을 입은 한 사람과 세디어스 숄토가 보였다. 여기가 사건 현장이군. 남자가 탁한 목소리로 외쳤다. 방 안에 사람이 왜 이리 많아? 마치 토끼굴 같군. 오랜만이군요, 애설리 존슨 씨. 홈즈가 상냥하게 말했다. 오, 홈즈 씨 아닙니까? 비숍 게이트 보석 사건 때 뵀었죠. 추리라기보다는 참 운이 좋아서 잘 풀린 사건이었습니다만. 명백히 추리 때문이었죠. 하하, 그렇지는 않지요. 인정할 건 인정하셔야죠. 그건 그렇고 이건 아주 끔찍한 사건이군요. 추리, 이론 따위가 통할 리도 없어 보이는군요. 홈즈 선생은 이 사건을 어떻게 보셨습니까? 말씀처럼 추리가 끼어들 일이 없는 듯하군요. 홈즈가 쏘아붙였다. 무슨 말씀을 그리 섭섭하게 하십니까? 선생님이 핵심을 간파하는 건 우리 모두 인정하는 바입니다. 자, 방문이 잠긴 방에서 오십만 파운드 상당의 보석이 사라졌습니다. 창문은 어떤 상태였지요? 닫혀 있었지만 창틀에 발자국이 남아 있었습니다. 창문이 닫혀 있었으면 발자국은 아무 연관이 없겠지요. 저 사람은 심장 발작으로 죽었는지도 모르고요. 보석이 사라진 건... 아, 그래요. 숄토 씨와 형사는 잠깐 나가 계셔도 좋습니다. 홈즈 씨의 친구분은 여기 계셔도 좋고요. 홈즈 씨, 세디어스 숄토야말로 강력한 용의자이지요. 어떻게 보십니까? 죽은 사람이 다시 살아나 문을 잠갔다는 말씀입니까? 그런가요? 세디어스 숄토는 어젯밤 여기 있었고 형과 말다툼을 벌였습니다. 형은 죽고 보석은 사라졌죠. 게다가 세디어스는 지금 넋이 나가 있어요. 당신은 사건의 실체를 전혀 파악하지 못하고 있군요. 홈즈가 말했다.
이 가시는 시체의 머리에 꽂혀 있었던 겁니다. 아직 그 흔적이 남아 있을 테니 확인해 보시지요. 내가 조사해 본 바로 침 끝에는 독소가 묻어 있었습니다. 게다가 종이 쪽지가 테이블에 놓여 있었고요. 끈으로 묶은 돌망치는 여기 놓여 있었습니다. 이 모든 걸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뻔히 눈에 보이지요. 세디어스라고 독소를 사용하지 말란 법이 있습니까? 또 이 집에는 인도산 희귀품이 가득하지요. 종이 쪽지야 볼 것도 없는 메모에 지나지 않지요. 그럼 범인은 어떻게 빠져나갔느냐? 저 천장 구멍으로 나갔겠지요. 애설리 존스가 사다리 위로 올라갔다 곧이어 탄성이 들리더니 그가 한껏 경향되어 사다리를 타고 내려왔다. 추리 이론보다는 사실이 확실하지요. 지붕으로 나가는 창이 저기 반쯤 열려 있었습니다. 방금 전 제가 열어두었지요. 선생이 들창을 먼저 찾으셨군요. 그는 실망한 투로 대답했다. 형사 숄토 씨를 모셔오게. 숄토 씨, 당신이 하는 모든 말은 당신에게 불리하게 적용할 수 있습니다. 여왕 폐하의 이름으로 당신을 체포합니다. 결국 이렇게 됐군요. 이렇게 될까봐 경찰에는 알리고 싶지 않았던 건데. 키 작은 가엾은 남자가 원망에 찬 표정으로 우리를 바라보았다. 혐의를 곧 벗게 될 겁니다. 걱정 마십시오. 홈즈가 말했다. 그런 말씀을 왜 보태십니까? 홈즈 씨. 홈즈 씨 말이 언제까지 맞아떨어질까요? 형사가 외쳤다. 존슨 씨, 여기 세디어스 씨보다 당신에게 필요한 정보를 하나 알려드릴까요? 두 사람 중 한 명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의 이름은 조너선 스몰입니다. 키가 작고 민첩한 남자입니다. 교육 수준은 낮을 겁니다. 오른쪽에 심하게 닳은 의족을 차고 있지요. 왼쪽 구두는 징이 박힌 각진 구두입니다. 전과가 있고 얼굴이 검게 그을린 중년 남자입니다. 손바닥 피부도 벗겨져 있을 테고요. 또 다른 남자는 뭐요? 또 다른 남자? 애설리 존스가 노골적으로 비웃으며 나섰다. 하지만 홈즈의 말을 듣는 내내 그는 차분했고 순진해 보이기까지 했다.
아주 흥미로운 사람이지요. 조만간 모두 만나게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왓슨, 잠깐 할 말이 있는데. 계단에서 홈즈가 속삭였다. 살인사건 때문에 정작 중요한 일을 잊고 있었어. 그러게 말일세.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 모스턴 양을 세실 포레스트 부인 댁까지 모셔다 드리는 게 좋겠어. 여기에서 그리 먼 곳은 아니네. 자네가 여기 오겠다면 여기서 기다리겠네. 그래, 이 괴상한 사건을 앞에 두니 해결되는 것까지 지켜보는 게 좋겠어. 그래준다면 무척 고맙겠군. 경찰 수사가 어떻게 되든 놔두고 우린 우리 방법대로 하세. 모스턴 양을 데려다 주고 램베스 근처에 핀친 삼가로 가. 오른쪽으로 세 번째 집에 박제새를 파는 가게가 있어. 거기서 셔먼을 찾으면 돼. 그에게 내 이름을 말하고 토비를 데려오게. 토비가 개인가? 그래, 아주 기가 막히게 냄새를 맡지. 런던 시내 모든 경찰보다 토비 하나가 나을 거야. 좋았어. 지금이 한 시니까 세 시 전까지 돌아오겠네. 난 그동안 번스톤 부인과 이야기를 나누겠네. 또 인도인 하인도 있다니 만나봐야겠어. 그 뒤에는 존슨의 헛소리를 좀 들어줄까 하네. 괴테는 말했지. 사람들은 자기가 이해하지 못하는 것들을 경멸한다. 네. 어, 새로운 인물 형사가 등장을 했죠. 참, 이 형사들은 바보예요. 아닌가? 그런 인물을 만드는 걸까요? 뭐 하여튼 그쵸. 마지막에 이젠 셜록 홈즈가 말한 것처럼 음, 사람들은 자기가 모르는 거를 경멸한다. 이게 모든 사람한테 통용시킬 수는 없겠지만 분명히 어, 자기가 알고 있는 거를 의심한다는 거는 참 어려운 부분인 것 같아요. 음, 본인이 어떠한 분야에 대해서 더욱더 열심히 공부하고 생각하고 노력했다면 더욱더 그 확신은 커지게 되겠죠.
어, 우리는 그럴 때일수록 한 번이라도 더 자기 자신을 의심해 볼 수 있는 그런 생각을 가져보는 건 또 어떨까 들어봅니다. 네. 어, 그러면 오늘은 이제 여기까지 하고요. 당신의 밤에 쉼표가 되는 시간, 저는 남자 사람이었습니다. 그럼 다들 편안한 밤 되세요.